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위에 머리부터 세 가닥으로 나눠서 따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따서 양쪽에서 머리 끌고 와서 머리 합쳐서 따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옛날 디스코 닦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머리 따서 그대로 머리 나눠서 가져오시면 되고요. 나눠주는 양은 머리 전체 숱에 따라서 다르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조금씩 나눠주시면 팔이 아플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많이씩 나눠서 좀 빨리빨리 끝내는 게 조금 팔이 덜 아프겠죠. 그래서 이렇게 따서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짱짱하게 따주시면 되고요. 위쪽 부분은 보여요. 보일 거예요. 올림머리 만들 때. 밑에 부분은 크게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밑에 부분은 짱짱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위에 머리는 잔머리 삐져나오지 않게만 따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대로 따서 느슨하지 않게 짱짱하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따서 머리 길이에 따라서 계속 반복해서 따주시면 되고요. 끝머리는 조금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 끝머리로 이용해서 모양 만들 거기 때문에 끝부분은 조금 남겨주시는 게 좋고요. 저는 생각 없이 따주다가 끝머리 너무 조금 남겼는데 저보다는 조금 많이 남기시는 게 좋고요. 끝머리 조금 남긴 상태에서 고무줄로 풀리지 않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서 따주기만 해도 예쁜 건 아시죠? 이 상태에서 머리 반 접어줄게요. 반 접어서 다시 한번 반 접어서 다시 내려서 그대로 가운데 부분 잡은 상태에서 고무줄로 묶어줄게요. 묶어서 끝부분 고무줄 묶은 부분은 이제 빼줄게요. 이렇게 올려서 올림머리 할 거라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는데 겉에 보이는 고무줄 가려줄 거예요. 남은 머리 이용해서. 그래서 저보다는 조금 더 많이 남기시는 게 좋아요. 전체 한 바퀴나 두 바퀴 끝머리 남긴 길이에 따라서 그대로 돌려서 두피 가까이 붙여서 실핀으로 머리 풀리지 않게 가운데 부분만 잡아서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 개수 상관없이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해서 마무리 해 주시면 되고요. 위에 머리만 머리 벌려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 머리 조금씩 빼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셔도 돼요. 오늘 헤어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